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요, 서울시 송파구 가락시장 동화청과 과일 경매장입니다. 차가 예쁘고 예쁘죠? 이거는 무슨 차냐면요, 과일을 도매상에서 사가지고 실어다 주는 전동차예요. 예쁘죠? 예쁘죠? 이런 차로 이렇게 배달을 하고 있답니다. 저런 식으로요. 저도 여기 나오기 전에는 이런 차가 있는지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 이런 세상도 있구나, 이런 것도 있구나, 여기 오지 않으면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뻐서 차가 진열해 놓은 게 너무너무 예쁘고 또 이런 것도 이런 세계도 있구나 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찍어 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요, 서울시 송파구 가락시장 동화 청가 과일 경매장입니다. 감사합니다.